고운 파우더를 퍼프로 꾹꾹 눌러서 밀착시켜준 것처럼 보송 매끈하게 마무리돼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롬앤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. 롬앤에서 오랜만에 출시된 신상 쿠션, 누 제로 쿠션 리뷰 영상을 준비했어요. 저는 이거 거의 삼 주 전부터 받아서 요즘 조금만 쓰고 있는데 인스타에서도 살짝 스포를 했지만 미리 좀 스포를 하자면 피부 표현이 정말 예쁩니다. 진짜 여러분들에게 얼른 소개드리고 싶었어요. 먼저 케이스부터 보면 기존 롬앤 쿠션에 비해 크기는 살짝 커지면서 옆면은 더 얇아졌고요. 전체적으로 회색 컬러의 반투명한 블러 케이스가 이번 쿠션의 포인트예요. 엄청 보들보들한데 계속 만지고 싶은 이번 쿠션의 매끈한 피부결을 잘 나타낸 것 같아요. 그리고 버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 버튼 좋더라고요. 롬앤에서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닫을 때 이렇게 팡 하고 큰 소리가 나지 않아서 좋았어요. 이전 쿠션이랑 비교해볼게요. 안쪽에는 이렇게 퍼프까지 그레이 컬러로 통일돼 있고 퍼프도 이전 쿠션이랑 비교해봤는데 제가 이거 썼을 때 가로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불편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넣고 중지를 눌러서 이렇게 밀착시켜주잖아요. 근데 가로가 길다 보니까 이거를 좀 더 많이 눌러야 돼서 불편했는데 이번에는 쿠션은 조금 더 커졌지만 퍼프는 이전보다 작게 이렇게 세 손가락 들어가기 딱 좋은 크기예요. 그리고 이전보다 조금 더 뾰족한 물방울 모양에다가 좀 더 촘촘하고 탄력적인 느낌이어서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부터 롬앤에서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다섯 컬러가 출시되면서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졌어요. 일단 저는 이십일 호보다 살짝 밝은 피부톤을 가지고 있는데요. 더 톤업해주기보다는 제 피부톤과 비슷하거나 살짝 톤 다운된 컬러를 선호하고 쿨톤이지만 붉은기가 있는 편이어서 상아빛 또는 옐로우 베이스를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노랗지도 붉지도 않은 예쁜 아이보리빛의 내추럴 컬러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피부톤이 좀 밝고 붉은기가 있는 분들은 내추럴 컬러를 추천드리고요. 붉은기가 강하지 않은 쿨톤 분들, 노란빛을 좀 더 생기 있게 커버하고 싶은 분들은 같은 톤의 핑크 베이스인 퓨어 컬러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보다 피부톤이 밝으시거나 제 피부톤에서 좀 더 밝게 톤업하고 싶은 분들은 밝은 아이보리에 핑크빛이 살짝 한 방울 정도 섞인 포슬린 컬러를 추천드릴게요. 그 뒤로는 호수에 맞게 샌드나 베이지 컬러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샌드 컬러는 정말 국내에서 보기 힘든 붉은기 없이 확실하게 톤 다운된 브라운 베이지 컬러라 태닝하시는 분들이나 피부톤 어두운 분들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다음은 제형입니다. 확실히 기존 롬앤 쿠션보다 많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. 살짝 묽은 제형이 피부에 닿으면 시원하게 쿨링감도 느껴지고요. 따로 양 조절하지 않아도 얇게 밀착되는데 이 내용물을 머금고 있는 스펀지 자체도 좀 단단해서 내용물을 많이 뱉어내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막 힘줘서 누르지만 않으면 딱 적당량만 찍혀나와서 바쁠 때 휘뚜루마뚜루 두드리기에도 좋고 양 조절이 어려운 메이크업 새내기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거 받아왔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피부 표현이었어요. 고운 파우더를 퍼프로 꼭꼭 눌러서 밀착시켜준 것처럼 보송 매끈하게 마무리돼요. 텁텁함도 없고 진짜 내 피부인 듯 맑은 느낌이에요. 여기에 또 롬앤 하면 뉴트럴 커버잖아요. 피부결을 예쁘게 보정해주는데 모공 커버까지 잘 되더라고요. 이런 이마나 볼 쪽은 평소처럼 팡팡 두드려주시면 되고 이런 나비존에 있는 넓은 모공들은 살짝 밀어가면서 짧게 짧게 터치해주면 프라이머 없이도 깔끔하게 커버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커버력은 중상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. 이전에 컨실러가 따로 필요 없던 오리지널 제로 쿠션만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막 커버력이 크게 떨어지는 건 아니고 또 레이어링하면 레이어링 할수록 커버력이 쌓여서 가릴 건 다 가려주더라고요. 그래도 저는 이게 얇고 좀 가볍게 밀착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인 것 같아서 이거로 얇게 도포해준 다음에 특별히 좀 눈에 띄고 가려주고 싶은 부분은 컨실러로 부분 부분 커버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고 예뻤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속력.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저는 외출했을 때 베이스 무너지는 걸 가장 싫어해요. 그래서 베이스 제품들은 무조건 집에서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외출할 때 사용하는데 요거는 테스트할 때 제가 서울 갈 일이 생겨서 바로 외출할 때 사용하게 됐거든요. 그런데 이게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정도 피부 표현에 지속력까지는 좋을 수 없다 생각해서 엄청 걱정하면서 외출 장소로 갔던 기억이 있는데 마스크 벗고 좀 놀랬어요. 물론 마스크에 묻어남이 없을 순 없지만 피부 찍힘이 크지 않고 기본적으로 밀착력이 정말 좋아가지고 사용 직후 묻어남도 적더라고요. 저는 수부지여서 좀 매트한 베이스 사용하면 유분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지속력이 좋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면 바로 모공에 이제 몽글몽글 끼면서 티가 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커버력이 좀 투명해지는 느낌이었고 그때 파우더 처리를 한 상태였는데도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깨끗해서 수정하기에도 좋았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한쪽만 파우더 처리를 하고 또 지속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파우더 처리 한쪽이 묻어남이라든지 지속력은 좋았지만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도 충분히 이 시국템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았어요.
그럼 지금까지 피부 표현이 정말 너무 예뻤던 누 제로 쿠션 리뷰 영상이었습니다. 롬앤에서 정말 오랜만에 준비한 만큼 테스트도 정말 많이 하고 수정 샘플만 사백오십 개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정말 좋은 쿠션이 나온 것 같아서 롬앤 덕후로서 뿌듯하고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물어봐 주시고요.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